자, 수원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문제입니다. 우선 fx를 x-1에 x-2로 나눴더니 그때 몫이 qx 나머지가 x 플러스 1이다를 우리가 식으로 표현해보면 이렇죠. Fx를 자, x-1에 x-2로 나눴더니 몫이 qx고 나머지가 x 플러스 1이다 라는 거야. 그리고 fx를 x-3으로 나눈 나머지가 8이다는 건 f3이 8이다를 의미하는 거지. 다음 qx를 x-3으로 나눈 나머지가 뭐예요? 그걸 물어봤다. 자, qx를 x-3으로 나눈 나머지는 q3을 의미하는 거지. 됐죠? 그러니까 우리는 q3을 구하고 싶은 거야 지금. 그럼 q3 구해내려면 요거 양변에 x 대신에 다 3씩 집어 넣으시면 되겠지. 그래서 자, 너한테 3 갖다 집어넣으면 f3은 자, 3 집어넣어서 2 곱하기 1 곱하기 q3 그 다음 플러스 4가 되는 거죠. 그때 난 이게 궁금한 거고 f3은 문제에서 8이라고 줬고 됐죠? 그럼 8이 2배의 q3 플러스 4가 되는 거야. 자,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q3은 몇이야? 2죠. 정답은 2가 됩니다. 끝.